아, 하창봉 대표, 어떻게 오늘 얼굴이 좀 밝으십니다.
네.
재미 좀 보셨나요?
제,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
아, 이게 뭐 단타는 좀 됐어요.
뜬금없어.
음.
어제 같은 날은 참 잘 됐는데
오늘은 안 됐구나. <laughs> 말이 없어.
그건 아닌데 좀 짜증이 납니다.
점점점점.
예.
음, 왜? 오늘 다들 좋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늘 이제 극적인 거죠.
음,
엔비디아 반도체 of the by the for the 반도체인데 이게 주도주는 사실 이제 새로운 강자가 나오기 전에 주도주가 바뀌는 게 아니고 주도주가 퇴색하고 나서 새로운 주도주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많은 투자가들은 이제 똑같은 논리에 적용이 되는 거죠. 누구나 알아요. 반도체가 주도주라는 거를.
음,
근데 이제 주도주가 움직이는 힘 자체가 되게 랜덤하다 그래야 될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미준 대표님은 잘 아실 것 같은데 아침에 그냥 딱 힘 좋은 거 들어가서 잘하면 그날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나올 수가 있고, 아침에 잠깐 올랐을 때 오후까지 <laughs> 가볼까 하면 잠깐 올랐다 빠지고, 음.
네.
장이 좀 체력이 약하지 않나, 예, 그렇게 봅니다.
맞습니다.
음. 자, 오늘 하이닉스만 보면은 참 좋았는데 어쨌건 어, 시장 접근성이 좀 어려웠다 이런 의견들도 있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한 그 관련 반도체주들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좋았고 그러지 않은 분들은 되게 힘들었는데 이, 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 오늘 이제 작가님 준비한 대로 플로우로 그대로 가면, 음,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방관자 기관, 주포 외국인 노름.
음,
그러니까 이게 오늘이 이제 수요일이고 내일이 사실은 배당락이거든요. 음. 중간 배당. 배당 보면 이게 뭐 작지만은 뭐 케이티 같은 통신주 아니다 하더라도 좀 기관이 원래 윈도우 드레싱에서 들어와줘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오늘 투자자별 동향인데 외국인들이 오천억 정도는 매수를 했어요.
음,
몇천억 매수했는데 보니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합쳐가지고 한 삼천억 이상, 예, 그리 들어왔고, 근데 기관들이 제가 어저께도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금융투자 매수는 어차피 하루살이거든요. 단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토종자금 연기금이 또는 사모펀드나 이런 쪽에서 매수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뭐 사실 오늘 하루 올랐다고 또 좋아할 것도 없고, 또 물론 이제 이게 아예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은 크게 다르진 않는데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 뭐 자동차 대형주 하이닉스하고 몇 개 안 되죠.
음,
삼성전자도 추세는 살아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추세가 죽어있는 뭐 이차전지나 네이버 카카오나 셀트리온이나 삼바는 거의 이제 그러니까 방관자 기관에 대해서 노출돼 있고 외국인의 이제 어떤 쏠림 노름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편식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주식 투자가 이러면 또 우리가 여기 적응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오늘 투자자별 동향입니다. 제가 장중에도 발표 봤었거든요.
그 증권사들이 이제 거래소에서 시세를 받아가지고 외국인은 여섯 번 보여주고 기관은 두 번인가 네 번 보여주잖아요.
음.
우리 에이치티씨에서
네.
음.
그 그냥 거래소에다 바로 코드 꽂으면 실시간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용료가 들죠.
네.
예, 이용료가 드는데 뭐 어쨌든 간에. 근데 오늘 아까 오천억을 매수를 했는데 이 중에 이제 삼, 하이닉스가 이천억. 예, 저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이닉스에 기관 들어오는 거는 좀 그런데 외국인 들어오면 좀 더 괜찮다 했는데 참 이틀 정도는 빠졌다가 오늘은 좀 많이 들어왔고, 제가 사실 하이닉스를 생각한 가격이 안 오고 날아가 버렸어요.
얼마를 생각하셨길래?
어제 가격 시가에서 칠, 팔천 원 모자라게.
아하, 또 밀릴 거라고 생각하셨구나.
아, 뭐 꼭 그런 거보다 이제 기술적으로 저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는 어느 정도 좀 정배열이지만은 좀 이격도 과열을 해서 접근 안 하는, 이게 매매 스타일 따라 다른 거예요.
음.
대형주라도 어쨌든 그랬는데 오늘 종목 딱 외국인 들어온 거 보면 이거는 뭐 에이 <laughs> 거의
그 갭상승을 해버렸으니 뭐 어떻게 해. 빠지면 살려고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가 엔비디아 마이크론의 포커스를 맞춰줬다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보시면 판 거는 상관없어요. 일단 산 것만 보면 하이닉스 이천억, 삼성전자 천칠백억, 그 다음에 하이닉스와 걔를 똑같이 하는 게 한미반도체 삼백구십구억, 그리고 지금 엘지전자는 계속 매수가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팔백 원이지만은 <laughs> 배당이에요.
음.
배당도 있고 최근에 엘지전자가 나쁘지 않아요. 엘지 디스플레이 이노텍 때문에. 그리고 에이피알은 뭐 어쨌든 지금 사십만 원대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가스공사 이제 아까 잠깐 오 분에 들어왔었고, 기아 원래 강한 거고, 엘에스일렉트릭 요 정도. 요 밑에 친구들은 개별주 이서페타시스, 엔비디아, 삼성전기는 그냥 희망회로 현재까지는. 오늘 아침에도 에프씨비제이에 대해서 기사를 내는데 삼성전기가 에프씨비제이에 투자한 지는 벌써 이 년이 넘었어요.
네.
일조 정도. 예, 그렇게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요런 흐름 자체가 지속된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를 하는 관점에서는 똑같습니다. 아침에 딱 장 열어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보셔가지고 외국인들이 아침에 딱 열었는데 보통 오천억이면 주포거든요. 한 아침에 개장해서 열 시 전에 이천억 이상 들어오면 그날 고입니다. 코스피 쪽.
음.
네, 그렇게 봐야 돼서 오늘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그 월요일 날인가 이관희 대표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하이닉스 저 무지성으로 사라고. 그냥 생각 없이 사라고. 생각하면 못 사니까.
아, 생각하, 생각하면
밀릴 때 밀린 빠지는데 보면 무섭잖아. 더 빠질 것 같고.
이것저것 따지고 들면 이제 못 사는 거죠.
어, 엔비디아도 그렇고 이런 무지성 <laughs> 이분들이 결국 지금은 승리한 것 같아.
예.
어제장에 그냥 생각 없이 사버렸으면.
이제 파는 것도 고민이실걸요?
파는 것도 이제
에이, 자기 못 샀다고 그러면 되나.
아니, 그거 안 해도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사람마다 이제 투자의 기간이나, 예, 비중이나 이제 기능이 다른 거니까.
어.
예.
네. 아, 그, 저기 비, 저 잘 맞춰드려야지. 또 지금 <laughs> 오늘 짜증나는 하루인데 또 여기서 또 성질 부리시면 또 내가 곤란해.
제가요?
<laughs>
아니 내가 무지 뭐 카페 이십사 날라갔다고 말을 안 해도 뭐 <laughs> 에스엘 날라갔다고 이야기 안 해도 되는데.
예, 자, 그러면 SK하이닉스, 어, 지금 이제 다시 추세를 회복했다고 하면 월요일 날도 그랬죠.
네.
삼십만 원 목표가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가 고점 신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음.
이게, 어, 어떻게 계속 이 추세는 상승 쪽으로 갈 거라고 보시나요?
이제 내일 이후가 또 중요해진 거죠. 왜냐면 하이닉스 주가가 오늘 올라왔는데 지금 최근 고점을 갱신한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으쌰으쌰, 의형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한번 분석 한번 같이 해볼까요?
음.
뭐 그림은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하이닉스 실적이 지금 이 분기에 사조 원대 후반 또는 오조 원대 나오는 거는 이십이 년도부터 납품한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때문입니다.
음,
에이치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뭐 이십칠 년도 루빈이라든지 지금 내년도 블랙웰이라든지 계속 차세대 이제 쭉 가는 그림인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실제적으로 아시겠지만은 엔비디아가 우리가 에이아이 할 때 정확하게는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이라는 반도체 팔 단이면은 메모리 여덟 개를 쌓아가지고 하나의 high broadband 메모리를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그 메모리를 누구한테 갖다 주냐 하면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갖다 줍니다.
음,
그럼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가 설계한 지피유 칩을 가지고 비메모리를 통해 가지고 합쳐가지고 하이닉스가 만들어준, 마이크론이 만들어준 실제적으로 에이치비엠 메모리 반도체를 가지고 지피유와 결합하면서 하나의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드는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반도체 메모리 시장에서는 티에스엠씨의 매출과 실적, 주가 흐름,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은 거의 비슷하게 궤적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가 똑같이 움직여요. 근데 정말 데칼코마니가 있는데 이게 어떤 차트냐 하면 위에 파란색이 하이닉스의 차트고요.
네, 네,
초록색이 마이크론의 차트입니다.
음.
똑같습니다.
그래서요? 저걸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죠? 해석을?
마이크론, 쉽게 말해서 오늘 움직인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내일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이후에 지난 삼월 이십이일 이후의 흐름처럼 계속적으로 마이크론은 엔비디아만큼 컨센서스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보다 높은 비전을 주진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미국 회사들은 특징이 원래 실적이 컨센서스가 낮게 잡기 때문에 한국은 원래 높여, 높게 잡아놓고 미국은 낮게 잡기 때문에 항상 컨센서스가 조금만 보수적으로 나와도 나쁘게 해석을 하고 그냥 적당한 수준에 나오면 좋게 나와라거든요. 근데 실제로 놓고 보게 되면 마이크론 같은 경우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할 때는 확 반응하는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요 value chain에서 엔비디아 다음 다음이란 말이에요.
음,
그런 관점에서 실제적으로 내일 발표, 내일 새벽에 확인될 건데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의 주가 흐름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마이크론을 제가 분석을 해봤죠. 네, 여기 보면 이게 마이크론의 주가입니다.
아, 참 저기도 아름다운 차트네요.
제가 오늘 낮에 모처에서 이제 공개적으로 방송을 좀 했는데 어떤 투자가분이 물어봤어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니까 오늘 내일 마이크론 실적 발표인데 본인이 육십 달러에 사셨다고 하신 거예요.
아,
딱 최저점에 산 거거든요. 이게 언제냐면 아까 작년도 십일월 달 정도예요.
네.
그게 여기로 다시 넘어가게 되면 하이닉스가 실제적으로 엔비디아의 실적 자체가 납품 들어가면서 실적 잡힌 게 작년도 사 분기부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아왔는데 어쨌든 간에 결과론적으로 마이크론의 최근 일 년 동안의 주가 흐름이 오십이 주 신저가 육십 달러, 최고가 오백오십칠 달러, 어제 기준으로 백사십일 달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게 되면 마이크론이 여기서 점핑을 한 거예요. 실적 자체가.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하이닉스도 그렇고 마이크론도 그렇고 실적은 기존의 value를 좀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내일 정도에 대략적으로 실적을 한번 좀 분석을 해보면 거의 똑같은데 사월, January, May, 에이,
<laughs> 아니 그냥 일월, 이월, 삼월, 사월 해요. 뭘.
아, 영어로 적혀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몇 월이에요?
March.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 얘기. <laughs>
March는 삼월입니다. 삼월 이십일 날 <laughs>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실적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네.
매출 오백오십삼억 달러, 예, 오십삼억 달러 전망이었는데 실제로 오십팔억 달러 정도가 나왔고 주당 순이익은 사십이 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네.
그 시장 컨센서스는 지금 육십육억 달러 정도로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예상 컨센서스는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바라볼 때는 이거보다 잘 나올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까 봤지만 우리나라 하이닉스의 최근에 실적 컨센서스가 올라가는 거 있어요. 그는 물론 뭐 낸드 부분도 없잖아 있긴 있는데 실제적으로 아마 마이크론 실적 발표는 컨센서스를 조금, 얘네들은 웃긴 게 좋을 때는 항상 뭐 보시면 나쁠 때는 더 나쁘게 나오고요.
음.
웃긴 애들이에요. 좋을 때는 항상 높습니다. 이때도 서프라이즈죠. 이 빨간색은 컨센보다 잘 나온 거예요.
네.
Surprise, surprise, surprise 네 번 서프라이즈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약간 저렇게 해줘야 돼요. 이게 보면 약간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렇게 실적을 잡아주잖아요.
잡아주고, 음.
그리고 서프라이즈 나오면 주가가 와 이렇게 되는데 <laughs> 우리나라는 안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예상치로 막 부풀려.
네.
왜 그러냐면 뭐 옛날에 한번 깠는데 일 년에 천 개 중에 리포트 중에서 매도 리포트가 열 개가 안 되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매수 리포트 일관이기 때문에 실제로 컨센서스 자체를 높게 잡고 또 한 달짜리로 잡긴 잡는데 사실 근데 약간 뭐 우리나라가 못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높게 잡는 게 저도 없잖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지.
좋은 건 높게 잡고 나쁜 거는 너무 나쁘게 잡는데, 근데 또 하나도 있어요. 개인 투자하기 힘든 게 나쁘면 나쁘다고 말하면 되지.
아, 그러니까요.
음.
아니 앞에서는 매수 의견 유지하면서 뒤에서는 목표가 내리면서 호박씨를 깐단 말이에요.
아니, 그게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 어, 그런 것 같아.
아, 나쁘면 나쁘다고 해요.
이, 예서 A증권사에서 매수 리포트 좀 목표가 높이고 이렇게 좋은 게 나왔어도 이제까지의 흐름상 과거에는 약간 그런 부조리한 어떤 작업도 있었겠지만 지금은 그쪽에 그 뭐야 prop팀에서 그렇게 못 하거든. 매도를 한 삼 일간은. 근데도 일단 그것이 이제까지 그냥 시그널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냥 개인 투자자들도 그냥 팔아버리는 것 같아. 일단 그런 좋은 리포트가 나오면.
이제 아는 거죠.
어.
목표가는, 그러니까 매수 의견은 buy 유지하지만 목표가 하향은 매도구나한 걸 이제 많은 투자분들이 알고 있는 거죠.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아, 우리가 어떤 뭐 엘지화학으로 예를 들어서 뭐 신용등급 하향이라든지 이렇게 하면 목표가는 유지, 매수는 유지하는데 목표가 내린다고 이야기하면 걔네들은 비중을 줄이는 신호로 볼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항상 이게 증권사 리포트를 볼 때는 두 가지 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신규 리포트 나오는 거. 그게 이제 보통 매수 사인이 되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매수 유지해서 목표가 상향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건 이미 주가가 잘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좋은 거. 다만 투자 의견 중립 하향이라든지 목표가 하향은 일단은 팔란 이야기는 아닌데 내가 갖고 있으니까
그냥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지. 매도, 매도, 아, 이건 매도 리포트구나.
아, 얘네들 또 팔겠구나.
음.
예, 이렇게 보고, 어쨌든 마이크론 같은 경우 내일 새벽에 발표를 하겠습니다만은 그동안 네 개 분기 연속 컨센서스를 좀 상회했기 때문에 주가는 아마 조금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을까. 근데 다만 오늘 우리 국내 증시의 이 관련주들이 일정 부분 반영된 것도 없잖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이렇게 딱 보면요. 아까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육십 달러 사셨다는 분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은 반도체주를 살 건데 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샀을까?
엔비디아를 샀어야지.
글로벌 삼, 삼 등이잖아요. 그 엔비디아는 지피유니까 우리나라에 없으니까 그걸 살 수는 있다 쳐요.
음.
근데 메모리 반도체 업체를 갖다가 굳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세금 내가면서 살 이유가 뭐가 있나? 우리나라에도 두 개나 있는데 잘 나가는 거.
미국 주식 하시는 분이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죄송하지만은 저는 아직 요새 최근에 따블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육십 달러 사셔갖고 백사십 달러 따블 드시고 분한테 감히 그런 말씀은 제가 못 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지.
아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더블 넘게 갔어요.
안 들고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뭐 저는
아니야, 근데 한국에서 네. 이게 믿음이 부족해서 이 변동성에서 팔았을 수도 있어. 한국에서는.
맞아요. 그게 핵심이에요. 이게
미국은 아, 놔두면 올라간다, 장기 우상향 이런 믿음이 있거든, 사람들마다.
맞아요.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대표님도 주식 우리 국내까지 국내 거는 뭔가 수익이 많이 나도 불안하고 뭔가 좀 빨리 팔아야겠다는 그런 게 좀 있는데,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게 언젠가는 오르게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히려 장기 투자가 좀 된다는 느낌도 들어요.
음.
미국 주식은 제가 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잠들기 때문에 생각을 못합니다. <laughs> 그냥 일어나면 어, 올라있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받기 때문에 육십 달러의 마이크론의 주가를 지금까지 들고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요.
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예.
그렇지. 하여튼 뭐 수익 나신 분에게 우리가 뭐라 하겠어.
음.
아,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샀었어도 이게 참 수익이 많이 났을 것 같고.
아니야. 근데 못 버텼다니까.
예.
이렇게 맘- 아마 쉽지 않았을 거야. 이 변동성, 이, 이거 흔들릴 때 막 쉽지 않았을 거야.
음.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나 어쨌건 아니 더블 이상을 버신 분에게 우리가 뭔 태클을 걸 수가 있겠어.
아니 이제 그 왜 엔비디아도 그 반도체 중에서 지피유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거 거의 독과점이잖아요.
음,
네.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불을 뿜고 가는 거고. 근데 반도체를 그, 그 엔비디아 에이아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어서 딸려서는 가고 있지만 생각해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밖에 없잖아요, 에이치비엠이.
음,
그래 생각하니까 얘 주가가 그 미국 주 종목처럼 이렇게 올라간 게 이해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실적 컨센서스 잡혀있는 거 보면 삼십만 원 부른 사람이 어, 이거 굉장히 합리적으로 내년 거 생각해서 <laughs> 수치를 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지. 음,
그러면 결국은 뭐 우리나라 종목들이 잘 못 가는 게 아니라 남들 안 하는 거, 그 다음에 세계 일 위 하고 있는 뭔가 이런 게 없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지. 근데 그렇지.
남들이 안 가진 뭔가를 얘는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고.
음, 음. 아니 그게 음. 결국은 패권이야. 음. 미국은 뭐 기축통화에다가 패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일 등 하면 세계 일 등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네.
미국에서 유명 기업이 되면 세계적으로 유명 기업이 된다는 이 백그라운드, 이 프리미엄 이것 음. 때문에 쉽게 되잖아, 이 진출도.
맞습니다.
음.
예.
자, 하여튼 부럽습니다. 자, 오늘 에스엘 급등했죠? 자동차 부품주.
아,
하이닉스 조금 더 하면 안 됩니까?
아, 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오늘 뭐 속상하다며 못 사서. 난 마음 아플까 봐.
작가님이 하이닉스 삼십만 리포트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달라고 했는데 요새 왜
아, <laughs>
네, 저 우리 양봉 선생님의 분석을 내가 별로 듣고 싶지가 않나?
대본대로 잘 안 하십니까, 대표님?
<laughs> 왜 그러지? 해보세요, 한번.
아니, 제가 현대차, 제가 사실 실제적으로 증권사 애널리스트 빼고 현대차 삼십만 원 대놓고 공적으로 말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삼, 삼십오만 원까지 나왔어. 아, 또 저 얘기한다. <laughs> 맞습니다.
어, 지금 최고점 얼마입니까, 지금?
아, 어, 어, 어. 오늘 그 상향 리포트 나왔어요. 삼십오만 원인가?
그런 사람입니다.
현대차.
예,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삼십오만 원 목표가 나왔어요.
하이닉스는 그 삼십오만 원 목표가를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네.
디에스증권에서 아마 나왔죠, 지난주에. 음, 그래 알고 있습니다.
삼십오만 원이요?
음.
아, 디에스가 아니라 디지비인가 그래요.
뭐 하여튼.
증권사는 뭐 어쨌든 있는데, 요거는 하이닉스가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실적 발표인데, 아, 실적 발표, 이제 우리가 한 달 정도 아마 칠월 한 이십오일 전후에 실적 발표할 것 같은데요. 이건 일 분기 때 대략 이조 팔천억 정도 나왔었거든요. 나왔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연간으로 놓고 볼 때 올해 전체 이익이 지금 이 친구들이 얼마 정도 잡아놨죠? 십칠 조?
예, 십칠조 정도 잡아놨죠.
음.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최근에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그 컨센서스 자체가. 최근에 하이닉스가 지금 이 분기 때 나올 수 있는 전망 자체가 거의 사조 원대 후반, 오조 원대 정도 되거든요. 그런 관점에 놓고 본다면 아시겠지만은 하이닉스가 지금 시가총액이 백육십오조 정도 돼요. 맞죠?
네네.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백, 예.
이백조는 아직 안 되는 거고.
네네네. 백칠, 오늘, 오늘 기준으로 백칠십, 백칠십이 조.
그러면은 백칠십조 정도.
네.
예, 백칠십이조. 그러면은 삼십만 원 만약에 생각을 하면 지금 주가가 한 삼십 퍼센트 점핑하는 겁니까?
음.
그러면은 이, 이백조가 넘는다는 이야기인데, 시가총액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면 이백조가 넘으려 그러면 하이닉스가 얼마 정도 올해 실적을 보여줘야 되냐면 과거 피이알 value로 계산을 얼추 해보면 대략적으로 이십오조 원대 후반 나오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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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조나 삼십조 언저리. 삼십조 나오려 그러면 거의 이거는 뭐 매분기 히트를 치는 거고요. 근데 그 출발점이 어느 정도 이 분기 때 가장 많이 나오지 않을까 보는 게 밑에 때문에 그래요. 밑에. 에이치비엠도 있습니다만은 낸드 쪽이요.
음, 낸드.
예. 낸드 쪽에서 지금 최소한 이번 이 분기까지는 실적 자체가 거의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그런 것이 여러분 뭐 아마 일, 이월 달에 많이 들어봤을 건데, 오월 달 디램 현물 가격은 별로 안 올랐는데, 아, 기업용 이에스에스디라든지 이쪽에서 보니까 트렌드포스 자료, 어, 내가 자료를 어떻게 날려버렸네? <laughs> 트렌드포스 자료에서 한 오, 십오 퍼센트 정도를 올려놨더라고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이제 이거는 선주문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하반기까지 계속 낸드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나쁘게 보면 이 분기 실적 발표에 의해 하이닉스의 실적 증가 속도가 조금 둔화될 수가 있기는 있는데, 일단 이 분기까지는 최대 실적에 대한 흐름을 좀 이어갈 거라서 아마 뭐 목표가를 이걸 가지고 value를 가지고 전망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지금 이렇게 어디, 어디 가자 잘 달리고 있는 하이닉스 주가에 굳이 초를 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 의견으로 본다면, 아, 오늘하고 이제 어제 동안 조금 단기적으로 엔비디아 주가 반등과 내일 마이크론 이슈 때문에 오른 게 있기 때문에, 어, 사실 불안한 건 아닌데, 이제 다시 한번 최근에 이십만 원 초반에 살려고 하셨던 분은 타점을 놓친 거고, 좀 길게 끌고 가셨던 분들은 다시 이제 조금은 숨은 쉬었다. 그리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원 없이 분석하셨나요?
네.
네. 그럼 에스엘 오늘 왜 오늘 급등한 겁니까? <laughs>
어, 뭐 딴 건 없고요.
네.
에스엘이 자동차 부품 중에서 한 가지 특징이 있는 게 유일한 신고가 종목입니다.
음.
이게 이제 이준 대표님도 가장 선호하는 패턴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신고가 종목은 딴 거 아니라 수급의 패시브 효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딥하게 정리를 하면 지금 시장에서 어쨌든 현대차, 기아도 다 신고가잖아요.
네.
최근 뭐 신고가 가름에 있는데, 뭐 에스엘도 인도법인 생각하게 되면 십 퍼센트 이상의 노출도도 있잖아 있긴 있는데, 에스엘에 제가 지난번에 좀 말씀을 드렸던 포인트가 국내 이 차, 이 자동차 일 차 밴, 이 차 밴드겠죠? 이 차 밴드 중에서 실제적으로 거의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전후의 현대 기아차 exposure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차 value chain에 들어가는, 다, 이또 다 들어가는데 에스엘은 한 육십 퍼센트 전후예요. 그럼 나머지가 뭐 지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분산이 되는 흐름이 있거든, 있는데 그것 자체가 어떻게 보게 되면 또 북미 쪽 모멘텀을 붙이게 되면 덕이 되는 거고, 에스엘은 이런 거예요.
음.
이게 헤드램프 쪽이잖아요. 국내 일 위고 글로벌도 수익권 손안에 들거든요.
네.
이 헤드램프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예, 꼭 전기차에 국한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 그런 모멘텀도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약간 제가 볼 때는 패시브 수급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나. 그리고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이 어제 그날 뭐 제가 사실 이 방송에서 저 부품주 팔았습니다 말했다가 주가가 다시 조금 더 올라갔는데, 어, 제가 팔 때 주목을 하십시오.
음. 그때가 매수 찬스다? <laughs> 아,
반,
어, 그래요?
아닌가?
반꿀로 그렇게 <laughs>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말씀드릴 건 아니고, 예, 한편으로는 놓고 봤을 때 약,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그래요? 같이 팔아야 된다? 살 때 같이 사고?
약간은 생각보다 저는 수익 익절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여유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저도 자동차 부품주가 올라오는 거 보고 조금 <laughs> 당황하긴 했는데, 아, 이거 아마 지금 현대차, 기아차가 거의, 아, value 플러스 환율
음. 음.
음.
효과도 있기 때문에 자동차 업황에 대한 view가 좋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에스엘의 주가가, 어, 조금 더 돋보이지 않나. 이 에스엘이 있잖아요.
네.
자동차 부품주 그 우리가 다이아그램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전장, 비엠에스, 북미 가운데 공통 종목에 있는 종목이거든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아마 조금 더 강하지 않나 그렇게 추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하여튼 지금 실적 시즌이 칠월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어, 실적 시즌 전에는 계속해서 이 자동차 관련주들이 강했다. 실적이 좋을 거니까 어, 이런 각도에서 계속 매수의 관점으로 지켜봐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자동차요?
음, 뭐 부품주가 됐든 현대차 기아가 됐든.
어, 그렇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근데 <clears throat>
근데 이번에 좋을까요? 이 분기도?
이 분기 지금까지 나온 거
야, 약간 지난번에 약간 그 수출이 약간 일 분기 대비해서 약간 떨어졌다 뭐 이런 데이터 나오지 않았었나?
거의 비슷하.
지금 제가 알기로는 현대차가 한 사조 원대, 예, 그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실적, 실적 자체는 작년에도 차가 뭐 많이 팔린 게 아니고 작년 팔명대 실패했는데 아마 오월달, 유월달 집회에서 좀 잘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오월달 집회에서. 그리고 이제 어느 해보다 한 가지 있잖아요. 이거 아마 아침에 다른 대표님, 김민수 대표님 이야기 했을 것 같은데 환율 효과가 더 생기게 됩니다. 환율이 지금 또 일 분기 대비해서 지금 물론 이제 스팟 환율로 적용을 하진 않습니다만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한 오십 원 정도가 올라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잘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보는 거고.
음. 하긴 또 환율이 오르긴 했어.
네.
뭐.
저는 현대기아차 주목해야 되는 게 전기차 판매량이 얼마나 증가했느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현대기아 자동차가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 안에서 갖고 있는 경쟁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왜냐하면 사실 뭐 이브이 시리즈도 그렇고 아이오닉 시리즈도 그렇고 미국 전기차들도 뭐 잘 나오는 것들 있지만 테슬라를 제외하고 본다라면 얘네들께 근데 그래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뭔가 그러면 뭐 우리가 슈퍼카 이런 거 타이칸 뭐 이런 거 빼고요. 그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에서의 경쟁력을 얼마나 살려내는가, 마켓 쉐어를 얼마나 가져가나, 이게 좀 주목할 포인트 아닐까 싶어요.
음.
곧, 그쵸. 예. 근데 오월 달에 아마 두 자릿수 이상의 아이오닉 파이브 내가 판매를 알고 있고요. 음. 또 하나가 지금 강한 거는 칠월 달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어, value up 정책에 대한 이 차인가 삼 차인가 추가 가이드라인이 발표가 됩니다.
음.
예, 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자동차 제조사 특히 현재 기아차는 가장 영순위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멘텀 자체가 사실 실적보다 value up 이슈가 조금 더 클 수도 있어요.
음.
그렇게 조금 포커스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내일장 어떻게 우리가 어디에 포인트를 맞춰서 준비를 좀 해야 될까? 공략해야 될 곳은 어딜까?
자동차 부품입니까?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습니까?
네, 이게 이제 왜 저는 모르겠다가 정답이, 정답은 아니지만은 오답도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해보는 게 지금 장에 과연 시장의 중심이 있을까?
음.
중심은 반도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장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우리가 장전에 엔비디아, 아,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로 확인하게 될 것이고 오늘 시장에 들어온 관성의 힘 때문에 장 초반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으로 매기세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음.
근데 오늘 장에서 보시다시피 반도체가 어느 정도 상승 종목의 절반 이상을 가져갈 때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좀 빠져버리는 경향이 좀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장 같은 경우는 초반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 포함해서 오늘 많이 움직인, 오늘 사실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처럼 엔비디아 라인업도 마찬가지고 장 후반에는 뭐 장중에 워낙 반도체 관련 기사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뭐 냉각 쪽도 움직이고 했는데 그거 먼저 보시고, 아까 조금 제보다 어 저는 전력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이게 전선은 좀 애매해도 전력 인프라 쪽은 다시 좀 꿈틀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고 보습니다. 예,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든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말하는데, 네, 대형주 단에서는 여전히 조금 힘은 살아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하창봉 대표와 함께 했고요. 오늘 좋은 인사이트 고맙습니다. 양봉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무슨 주식이든 들고 있으실 때 혹시 파실 때 카톡 하나 주시기 바랍니다. 매수의 시그널로 삼겠습니다. <laughs>
아니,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여기저기서 많이 또 강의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또 기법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또 체크해 보시고 어, 적용시켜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좋으십니까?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 네, 어, 섹터 분석을 왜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섹터가 어, 어떤 섹터가 갔었을 때 이를 어떻게 초기에 접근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키포인트들을 알려드리고요. 김 대표는 이렇게 산업 분석한다. 그리고 또 거기서 종목을 찾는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어, 기법들 그리고 그에 따른 효과들을 충분히 노리실 수 있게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관심 종목까지 같이 스터디를 하시면서 충분히 시장을 끌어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를 충분히 활용하겠습니다. 어, 거기서 나오는 질문들 그리고 또 매매하시다가 요건 요런 때 참 애매할 텐데 라고 하는 제가 겪었던 부분들 그대로 담고 또 문의가 들어오게 되면 충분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클래스만의 강점이 될 겁니다.